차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본식 차슈, 중국식 차슈. 지난번엔 차슈의 원조 중국식 차슈를 만들어 봤는데 이번엔 우리에게 익숙한 일본식 차슈를 만들어 볼게요. 통삼겹살 이 킬로그램입니다. 고기는 온라인에서 구매했으며 이 킬로그램을 이만 이천오백 원에 구매했습니다. 우선 고기 핏물을 깨끗하게 닦아주고 삼겹살 전체에 구멍을 내줄 차례입니다. 이런 텐더라이저를 쓰면 좋겠지만 집에 이런 게 있을 리 없잖아요. 칼 혹은 포크로 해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콕콕콕콕 찍어주세요. 이 작업은 필수까진 아니지만 고기에 소스가 잘 스며들게 하기 위함이기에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잘 뚫렸죠? 이제 이렇게 차슈 모양을 잡기 위해 고기를 말아줄 차례입니다. 근데 고기가 두껍거나 울퉁불퉁하면 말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너무 두껍거나 튀어나온 부분을 평평하게 도려내줍니다. 도려낸 고기는 따로 모아놨다가 다른 곳에 쓰시면 돼요. 이제 평평해진 삼겹살을 말아주겠습니다. 요리용실을 준비해주고 삼겹살을 돌돌돌돌 말아줍니다. 이제 그럴듯하게 모양이 나오죠? 요리용실로 팽팽하게 묶어주면 되는데 딱 정해진 방법은 없어요. 그냥 최대한 팽팽하게 최선을 다해 원통 모양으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못생긴 살을 정리해주면 고기 준비 끝이에요. 이제 본격적인 요리의 시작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진짜 진짜 쉬워요. 커다란 냄비를 준비하고 삼겹살 겉만 살짝 익히면서 마이야르 반응을 만들어내줍니다. 벌써부터 엄청난 삼겹살 냄새가 진동하네요. 바로 소스를 만들어주겠습니다. 물 육백 밀리리터, 진간장 사백 밀리리터. 개인적으로 양조간장보단 진간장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청주 삼백 밀리리터를 넣어주는데 계량할 것도 없이 청하 한 병이 삼백 밀리리터입니다. 단맛을 위해 흑설탕 이백 그램을 넣어주고 크게 자른 대파 두 대, 얇게 자른 생강 세 알, 통마늘 열 알을 넣어주세요. 까먹고 두 가지 재료를 빼먹었습니다. 미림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주는데 냄비는 진짜 꼭꼭 큰 걸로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미원 일 티스푼을 넣어줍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강불로 소스를 끓여주는데 소스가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이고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천천히 익혀주겠습니다. 만약 저처럼 소스가 넘칠 것 같다 하면 종이 호일이나 페이퍼 타월로 위를 덮어주세요. 절반이 지난 시점 골고루 익히기 위해 반대로 뒤집어주겠습니다. 큰 냄비에 하면 여러모로 편해져요. 금방 한 시간 삼십 분이 지나갔습니다. 꽤 그럴듯하죠? 이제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조심히 꺼낸 뒤 차갑게 식혀줄 차례입니다. 이 상태로 자르면 뭉개져 버려요. 랩을 세로로 길게 준비하고 삼겹살을 올린 뒤 모양을 잡아준다 생각하고 말아주세요. 가로도 마찬가지로 작업해줍니다. 이렇게 랩으로 감싸고 식히면 모양도 잡기 쉽고 수분 증발도 막을 수 있죠. 이 상태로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식혀주는 게 정석인데 저는 시간상 여섯 시간 식혀주겠습니다.
남은 소스는 버리기 아깝죠? 아지타마고를 만들어주겠습니다. 반숙 계란을 만들 건데 혹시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봐 오 초 만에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끓는 물에 소금 계란을 넣고 육 분 삼십 초만 삶아주면 끝입니다. 빠르게 찬물에 식혀주면 껍질이 엄청 잘 까져요. 탱글탱글 계란 반숙 완성입니다. 그나저나 계란 안 터지는 법 좀 제발 알려주세요. 실온에 놔둬도 보고 식초를 넣어도 깨지더라고요. 이제 통에 계란을 넣어준 뒤 소스를 체에 걸러서 가득 채워주세요. 이대로도 좋지만 저는 할라피뇨를 추가로 넣어줬습니다. 고추, 양파, 마늘 등 입맛에 따라 추가해주시면 진짜 존맛이에요. 아지타마고 완성입니다. 양념이 벨 수 있게 시간을 좀 두고 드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일본식 차슈를 한번 완성해봤습니다. 일단 차슈가 너무 완벽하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요 차슈부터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음, 간이 진짜 딱 적절하게 뱄어요. 요 밥에다가 차슈를 살짝 올리고 할라피뇨까지 다 올려가지고, 음, 아, 너무 맛있다. 그리고 요게 아까 단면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살짝 덜 익었다고 볼 수 있는 수육처럼 연하게 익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차피 토치로 한번 지져주거나 토치가 없다 그러면은 후라이팬에 구워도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먹으면 아주 딱 맞는 익힘이에요. 근데 사실 저 뒤에서 와이프가 째려보고 있거든요. 혼자 먹고 있다고. 여보! <laughs>
안녕하세요. 아, 대박! 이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고 있었단 말이야?
너무 맛있다, 어떡해.
진짜 맛있지?
음, 거짓말 아니고 나 이렇게 맛있는 차슈 처음 먹어봐. 식감도 그렇고 두, 두께도 그렇고 너무 맛있다. 고기 진짜 맛있다.
음, 비어라우 다크입니다. 흑맥주는 또 요 코젤컵에다 먹어줘야지. 음. 자, 먼저 한 입 먹을게요.
네.
와, 엄청나다.
아,
근데 짱 맛이 전혀 없는데?
그지?
너무.
간장이 많이 들어가고 한데 안 짜고 오히려 단맛이 좀 더 강한? 심지어 저는 양조도 아니고 진간장을 썼어요.
나는 솔직히 여보의 요리가 매주 기다려져.
오. 집에서 이 삼겹살 요리 중에 굽는 거 말고 이렇게 쉬운 요리는 손꼽힐 거예요. 생각보다 진짜 쉬워요. 근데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가 있다.
나랑 먹을 수 있다.
<laughs>
여보 고마워.
네.
오늘도 <laughs> 맛있는 요리 해줘서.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예, 쌀!
그럼 밥값 하셔야죠.
예, 쌀!
뭐 할 오, 잘하는데?
<laughs> 아, 잠깐.
관광버스 아닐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쉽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로 <laughs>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